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의 주부입니다. 시어머니 때문에 시댁의 발걸음은 거의 안 하고 있어요. 아이에게 좋은 것만 보여주고 싶지만 가족 간의 불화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아주 조금은 미안한 감정도 있습니다. 아직은 아이가 어려서 명절이나 다른 가족 행사 등으로 시댁에 가야 할 때면 남편만 보내고 있습니다. 남편이 싫었던 건 아니지만 중재를 못한다면 그것도 이혼 사유가 될 수도 있겠더라고요. 남편과 저는 직장 동료로 만났습니다. 출산 문제 때문에 이직을 해서 지금은 각자 다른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남편이나 저나 경제적으로 그렇게 부유한 집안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나름 탄탄한 중소기업이었고 두 명이 같이 모으면 금방 모아서 아이에게는 좀 더 나은 환경을 보여주자는 게 저희의 목표였습니다. 상견례 때도 양가 어른들 다 예물에 단 생략하고 아이들 하고 싶은 대로 진행하게 하자고 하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거기다가 친정에서 많이 못 도와줘서 애들한테 미안하다며 축의금도 저희에게 양보하시겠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흠칫 놀라셨지만 울며 겨자 먹기로 본인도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양가 어른들의 배려 속에서 크게 부담 없이 식을 올렸습니다. 집은 전세대출로 십오 평짜리 역세권 아파트로 들어갔어요. 가전은 이사가도 들고 갈 수 있으니까 둘이 모은 돈으로 좋은 거 샀고요. 가전을 좋은 거 산 게 문제였을까요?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처음 오셨을 때였습니다. 별말 없이 집을 쓱 둘러보시고는 말씀하시더라고요. 예단해올 돈은 없는데 가전은 좋은 걸로 했다면서요. 예물이 와야 예단이 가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가전은 남편 돈이랑 제 돈이랑 반반 들어간 건데 뭐가 불만이신 건지. 그렇게 저희 집에서 식사하시고 떠나실 때까지 웃음기 한 번 없이 냉랭하셨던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시어머니 가시고 나서 남편에게 얘기했습니다. 예단 안 해왔다고 저러시는 것 같은데 내 돈으로 가방 하나 해드리겠다고요. 대신 앞으로 중간에서 중재 똑바로 못하면 그때는 내 식대로 해결하겠다고 했습니다. 무리해서 제 한 달 월급과 맞바꿔서 명품 가방 하나 사드리면서 멘트 날렸습니다. 없는 살림이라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죄송하다고요. 앞으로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입꼬리가 잠깐 실룩실룩하는 듯 했는데 그 약발은 한 달이 채 안 가더군요. 시댁에 갈 때마다 조금씩 못마땅해 하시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거의 원색적인 비난을 하시더라고요. 키가 작아서 애기도 작으면 네 잘못이다. 콧대 낮으면 네 탓이다 이러시는데 솔직히 남편도 키 백칠십이인데 오히려 여자치고 백육십오인 제가 큰 편 아닌가요? 남편이야말로 눈도 작고 콧대도 낮은데 남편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별 관심 없어 보이길래 저도 이제 대꾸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사실 시어머니랑 판박이인데 일부러 들으라고 돌려깠습니다. 저도 얼굴 보고 결혼할 거였으면 이런 남자 안 만났다고요. 시어머니만 닮았어도 이목구비가 참 이뻤을 텐데 아버님도 안 닮고 누굴 닮아서 얼굴이 저 모양이냐고요. 처음엔 농담처럼 시작해서 먼저 발끈하는 사람이 지는 분위기라 별말 못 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저보고 가슴이 처져서 모유수유하면 배꼽까지 늘어지겠다고 하시고 벌써부터 배둘레에 햄이 있냐고 하시더라고요. 웃으면서 저도 어머니처럼 가슴이 작아야 옷태가 사는데 가슴이 크니까 불편하다고 돌려깠습니다. 솔직히 저 백육십오에 오십일 킬로그램입니다. 배둘레에 햄 같은 거 없어요. 앉아서 뱃살 안 겹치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정작 어머님 배에 두툼하게 세 겹이나 있으면서 저한테 저런 얘기를 왜 하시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면서 점점 강도가 심해지더니 자기 아들은 옛날부터 따르는 여자가 많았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가만 냅뒀으면 부잣집 며느리들이 줄 섰을 거라면서요. 어이가 없어서 뭐 저렇게 생긴 게 어디서 나왔나 싶어서 구경하려고 줄 섰을 거라고 했습니다. 평소에 시어머니 편도 안 들지만 제 편도 안 들다가 남편도 자기 외모 가지고 그러니까 그만두라라고 나서더라고요. 그래도 어른이 오라고 하니까 억지로라도 가고 그랬는데 이게 뭐 하는 건가 싶더라고요. 서로 만나면 티격태격 말다툼하고 시어머니는 어떨지 몰라도 같이 있으면 기빨리고 피곤하고 나중에는 오라고 해도 회사 핑계로 안 가고 피했습니다. 물론 똥이 더러워서 피한 거지 무서워서 피하는 건 아닙니다. 그럼 끝날 줄 알았더니 시댁 알기를 우습게 안다는 둥 전화로 온갖 개소리를 하시더라고요. 가정교육이 엉망이라는 둥 주말에 남편 쉴 수 있게 집안일 해야지 어딜 나갔냐며. 처음엔 그래도 얼굴 안 보니까 전화라도 받아주자 했는데 나중에는 안 받거나 받았어도 헛소리 하시면 그냥 끊어버렸습니다. 남편이라고 하나 있는 건 중간에서 역할이 뭔지도 모르고 애만 없었으면 진짜 바로 이혼했을 거예요. 애는 무슨 죄라고. 편부모 가정 만들기 싫어서 버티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남편이 시어머니 편을 들지는 않더라고요. 물론 그랬으면 진작 이혼했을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시동생이 장가갈 준비하느라 집에 여자친구를 몇 번 초대했습니다. 근데 그쪽 집에서 하는 얘기가 그래도 가족과 가족이 만나는 건데 최대한 많은 가족들 볼 수 있으면 좋겠다고 하셨다고 하네요. 남편 동생 부부이니 저희가 빠질 수도 없고 하지만 시어머니가 저에 대해서 막말한다면 참을 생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 걱정과는 다르게 세상 친절한 모습으로 시동생 여자친구를 대하시더라고요.
정말 이중적인 모습이 역겹기까지 하더라고요. 나중에 들어보니 시동생 여자친구네가 집에 건물이 몇 개 있다고 하더라고요. 맘 같아서는 그 아가씨 붙잡고 당신 예비 시모는 돈 밝히는 사이코패스라고 얘기하고 한 명 인생 살리고 싶었지만 동시에 시동생은 무슨 죄인가 싶더라고요. 본인이 원해서 엄마 골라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그렇게 몇 번 더 시동생네랑 시댁에서 밥 몇 번 먹고 하다 보니 상견례 날짜가 잡혔습니다. 시어머니가 저한테 그날 와서 입 벌려서 괜히 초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어머님도요 하고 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며칠 후 상견례장에서 최대한 없는 사람처럼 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아이도 혹시 몰라서 친정엄마한테 맡기고 왔고요. 근데 그날따라 아이가 약간 미열이 있는 듯 했는데 하필이면 상견례 참석했을 때 엄마한테 전화가 와서 잠깐 전화 받으러 나왔습니다. 다행히 별일 아니어서 통화하고 다시 들어가려고 하는데 시어머니가 따라 나와서는 무슨 급한 일이라고 싸가지 없이 자리를 비우냐며 시비를 걸더라고요. 그날만큼은 제가 한 발 물러서서 알았으니까 그만하고 들어가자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네가 뭔데 분위기 망치냐고 우리 아들 장가 못 가면 책임질 거냐고 하더라고요. 아니 내가 주인공도 아니고 전화 오 분 한 게 무슨 분위기를 망치냐며 내 아이지만 당신 손주 아프다고 해서 전화 받으러 나갔다 온 게 그렇게 큰 문제냐고 따졌습니다. 거기서 더 싸우기도 뭐해서 그냥 시어머니 두고 혼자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날 저녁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받아보니 시동생 여자친구더라고요. 상견례 때 시어머니 화장실 간다길래 자기도 따라 나왔다가 복도에서 저랑 싸우는 걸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때문에 그런지 혹시 물어봐도 되냐고 하길래 잠깐도 고민하지 않고 솔직하게 얘기해줬습니다. 나는 집에서 크게 지원 못 받고 시집와서 이렇게 괄시받고 무시당하는데 아가씨는 그런 걱정은 없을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요. 그렇게 며칠 후였습니다. 남편에게 얘기 들었는데 시동생 파혼했다고 하더라고요. 시동생 여자친구가 복도에서 시어머니가 저한테 막말하시는 거 다 들었다고 자기도 저렇게 당할까봐 무섭다고 했다더군요. 그렇게 내가 당할 때 누구도 내 편 안 들어주더니 결국 이런 꼴이 났습니다. 시동생은 시어머니한테 상견례 하는데 거기까지가 가서 왜 그랬냐고 소리 지르고 난리였다네요. 시어머니는 졸지에 아들 결혼 파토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찌그러져 있고 뭐 그것뿐이겠어요. 본인도 부자 며느리 받아서 자기도 재미 좀 보려고 했겠죠. 아무튼 이번 일을 계기로 시어머니도 인성 좀 고치셨으면 좋겠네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재밌는 이야기 준비하겠습니다.